지금 간장 먼저 여러분들 저희가
그쵸. 어머, 꾸러미랑 오아시스 전통주 사야겠어요. 맞죠?
없는 게 없네요, 오아시스.
네, 맞아요. 그래서 지금 이게 간장 양념인데.
네.
<gasps> 자, 제가 여기 먼저 보실래요? 여기다. 여기.
와. 어머, 어머, 실하다.
<gasps> 이거 보세요. 양 보세요, 양.
그리고 가운데 큰 뼈가 딱 제거되니까 손질돼서 너무 좋네요.
그쵸. 아마 그냥 약간 잔가시들이 좀 느껴지실 텐데 그냥 그 잔가시들 꼭꼭 씹어서 드시면 되게 맛있어요. 자, 보세요. 이게 지금 제가 요거 간장 양념에서 하나 꺼낸 건데 지금 이렇게 양 너무 많죠?
양 진짜 많아요.
300g입니다.
이 정도면 충분하겠네요.
충분해요. 그래서 요거랑 지금 고추장 양념을 다 꺼내시면 제가 볼 때 4인 가족 충분히 드신다니까요. 자, 한번 이제 팬이 달궈지면 제가 바로 요거 이제 이것도 뿌려야 돼. 양념도 뿌려야 되고 저 여기 팬으로 좀 잡아주시면 제가 바로 갈게요.
어우, 진짜. 이것도 오아시스 그리들 팬이거든요. 너무 알차게 잘 쓰고 있습니다.
할게요. 아, 그렇구나.
네. <laughs> 아우.
또 나 불 세다고 혼날 수도 있어.
<laughs> 자, 3735님, 부모님께서 최근에 코로나 걸리셔가지고 기력 보충.
어머, 그러면 또 이렇게 기력 회복이 필요하세요.
그럼요. 이거 같은 경우는 단백질이 200배, 소고기의 200배고 다른 생선에 비해 비타민 A가 150배라고 합니다.
맞아요.
장어.
장어는 그리고 또 아르기닌이 굉장히 풍부하기 때문에 아시죠? 그냥 그래 맞아. 내가 좀 피곤하고 기력이 좀 딸리고 <gasps> 힘들고 할 때 어머, 나 어떻게 이 간장 양념 소스 쏟았네. <laughs> 원래 더 많이 있는데 어머 제가 옆에 쏟아버렸어요.
<laughs> 그래도 배어있는 게 많아서 충분하실 거예요.
자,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그쵸?
맛있겠다.
근데 아시죠? 제가 전문 셰프가 아니에요.
<laughs> 근데 전문 셰프가 아니어도 집에서 장어를 먹을 수 있네요.
아시겠지만. 네, 전문 셰프가 제가 아니어서 사실은 이렇게 굽거나 요리할 때 항상 재밌는 일들이 많이 발생합니다.
<laughs> <laughs>
아무튼 최선을 다하는 걸로.
두 개 구매 후 배송지 나눠서 보낼 수 있나요? 저희가 다 각각 배송하기 서비스가 있습니다.
네.
배송 말미에 그 서비스 이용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자, 우리 현장님이 좀 얘기 좀 해주시면 고군분투를 하겠습니다.
네, 네, <laughs>
어머, 힘도 좋아, 장어가.
지금 저렇게 막 썰고 계시는 거 보이시죠? 근데 안 질겨요.
근데 지금 보세요. 장어 두께 좀 보세요.
묵다.
이거 진짜 구워지면 너무 맛있겠죠.
실하다. 네. 바닷장어입니다, 여러분들.
실한 그냥 장어가.
바닷장어는 또 쫄깃하게 그게 또 맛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제가 가위로 자르는데도 그 쫄깃쫄깃한 그 탱탱한 느낌들이 있어요.
벌써 맛있어요, 저는 지금.
어떻게 나 이거 잘해야 되는데.
그리고 양념이 보시면 간장 양념 되게 짤까봐 걱정 많이 하시는데 살짝 그런 느낌이 아니고요.
그런 느낌 아닌 것 같죠?
약간 자박자박하면 좀 짤 수도 있거든요. 왜냐면 저게 고단백이기 때문에 소스를 막 뿌렸을 때 되게 잘 빨아들인대요. 근데 담백하게.
근데 아시겠지만 뭐 장어 덮밥, 그러니까 장어로 된 음식들은 배달을 시켜 먹어도 너무 비싸요.
네. 너무 비싸요.
사실 장어는 그래서 우리가 연중 행사로 막 애들 막 수능 보고 오면 그래 장어 좀 먹자 막 이런 거 하잖아요.
네. <laughs> 장어 먹자.
부모님 생신이면 연중 행사로 장어 먹자 이렇게 하는데 오늘 꾸러미 가격이 혜택이 지금 14,580원이 꾸러미로 구매하시면 할인이 되거든요.
네, 너무 혜택 좋고요. 저는 또 집에 오랜만에 갔을 때 짜장면 먹고 싶다 했다가 혼나가지고 엄마한테 장어집 바로 가더라고요.
맞아요. 그쵸, 그렇죠. 부모님한테 그러면 안 돼요. 이렇게 나를 고생해서 키워주셨는데 짜장면 먹자 이게 무슨 말이야.
맞아. 네, 혼났습니다.
장어를 사들어도 지금 모자랄 판에.
맞아요. <laughs> 자, 그리고 좀 있으면은 가정의 달이기도 하고 5월 달이니까 어버이날이기도 하고 누구 대접할 일이 굉장히 많잖아요.
안 됩니다. 맞아요. 오. 그쵸.
그래서 집으로 초대했을 때 아, 그래도 뭔가 귀한 거 대접하고 싶은데 하시면은 요거 장어 오늘 꾸러미 혜택으로 들어오셔가지고 대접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 장어 지글지글 맛있게 익는 동안에 제가 오늘 혜택을 좀 한 번 더 알려드려보겠습니다.
네. 정리 좀 해주실래요? 네.
여러분들 일단 지금 저렇게 너무 맛있게 익고 있는 장어 요렇게.
나 지금 잘하고 있는 거죠?
<laughs> 아, 그럼요. 거의 완성.
네.
자, 여러분들 간장 양념 준비되어 있고 요거 아시겠지만 라이브 혜택 가격 가장 좋은 거 알고 계시죠? 여기 옆쪽에 쿠폰 발급된 오로지 방송 중에만 다운 가능하시니까 이 방송 그냥 굽는 것도 보시고 맛있게 먹는 것도 보시면서 쿠폰 다운받아 주세요. 하루 내 24시간 내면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보다 지금 굽고 계신 간장 양념 열었을 때 한번 포장 상태랑 장어 좀 보여드릴게요.
보여주실래요? 네.
간장은 그냥 되게 실해요. 300g.
네.
양이 너무 충분하고 와, 요 정도? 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소스 때문에 제가 지금 요 정도로. 이거는 하나 같은 경우 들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요 정도. 진짜 이렇게 된 게 거의 300g이랑 맞춰서 가다 보니까 여러분 보세요. 저희 카메라 감독님 이렇게 같이 해서 얼만큼 많이 들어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요 정도로. 근데 장어가 1kg에 저는 막 7, 8만 원 이렇게도 봤었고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장어를 많이 먹어서 얼마나 비싼지 알고 있어요.
네.
진짜 큰맘 먹어야 먹을 수 있고 어버이날이나 뭐 스승의 날 누구 대접할 때만 볼 수 있었는데 요 정도, 요게 여러분들 한 팩.
네.
조리가 진짜 간편하고요. 여러분들 장어의 핵심이라는 꼬리까지 이렇게 다 살려져 있습니다.
네.
이게 바로 한 팩이에요. 지금 열심히 굽고 있는 <laughs> 지수님께서 고군분투하고 있는 지금 간장장어 여러분들 익기 전 상태.
근데 이게
진짜 장어 상태 너무 좋아요.
제가 사실은 오아시스를 통해서 굉장히 많은 요리를 했어요. 본의 아니게. 뭐부터 했냐면 처음에 이유식도 만들었고, 이유식 만드는 거 힘든 거 아시죠?
<laughs>
자, 그거 해냈습니다.
아유.
이유식, 얼마 전에 양갈비 이런 거 다 해내는데 장어? 쉽지 않아요. <laughs> 왜냐면은 이게 불 조절을 잘해야 되는데, 어머 근데 너무 맛있게 생겼다.
저 얼른 먹어보고 싶어요. 근데 이거 전문점 향기인데요?
그쵸?
<laughs>
이야, 끝내준다. 보세요.
거의 전문점 향기인데요?
이게 지금 간장 양념인데 보세요. 어머, 이제 우리 식구들이 다 앉아있어요. 일단 간장을 한 판 이렇게 해서 먹는 거죠. 먹고 있는 동안 또 고추장 해가지고 꼬리 중요하다고. 여기 꼬리 여기 있습니다.
아유, 꼬리. 꼬리 이거는 뭐 신랑분 드려야 되는 거 아닌가?
불 조절이요?
<laughs>
그냥 일단 열이 좀 달궈졌을 때 살짝 불을 줄이시고 낮은 불로 계속 좀 익혀주셔야 되는데, 제가 성격이 급해가지고 빨리 구우려고 막 아까 센 불 해가지고 <laughs> 옆에서 불 줄이라고 난리 나서.
아니, 근데 사실 이렇게 크리스피하게 먹는 게 또 맛있어요, 지수님.
근데 지금 저 되게 여유 있어 보이지만 지금 등줄기에서 땀이 나고 있습니다.
<laughs> 진짜로. <laughs> 저는 저렇게 크리스피하게 먹는 거 좋아합니다.
자, 요렇게. 요게 지금 간장 양념. 자, 그러면 저희가 이제 어떻게 드릴 거냐면 요걸 또 준비해놨어요.
네. 덮밥, 덮밥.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사실 배달 음식만 시켜 먹어도 요거는 한 금액이 한 17,000, 8,000원 정도 하죠.
그것도, 장어 올라.
장어 올라가니까.
그것도 한 3, 4인분 시키면은, 어우.
근데 자, 요거는 일부만 올려가지고 드시는 거죠.
네. 일부만.
어머.
어머, 우리 지수님 또 맛있는 거 위주로. 저 지수님 바짝 익은 크리스피한 거 위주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laughs> 근데 진짜 장어집 가셔도 저는 직화로 굽는 데가 있고 이렇게 전기에다 구우시는 경우도 있는데 직화로 구우는 데는 이제 저렇게 바짝 익혀서 먹는 경우도 많아요.
네. 요렇게 좀 더 익혀야 되니까 요만큼만 줄게요. 자, 요렇게. 참 잘 못한다. <laughs> 마음처럼 안 돼요.
아유, 지수님 정성이 중요하죠.
자, 요거 이제 현정님한테 내가 이제 줄 테니까 현정님이 원래 또 장어 그 소스 있잖아요.
네.
그거 해가지고 이제 같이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갑니다.
진짜.
배달 갑니다. 네.
슝 맞습니다, 여러분들. 아, 요거 여러분들 이거 한 번만 소스 뿌려볼까요? 소스 한번 싹 뿌려가지고 요 간장 소스 같은 경우도 그냥 이 시중에 있는 그 저희 장어 같은 거 있죠?
그렇죠.
이거 한번 뿌려서 저희가 보여드려 볼게요. 여러분 보세요.
조금만 뿌리시면 된대요.
조금만 요렇게, 조금만 이렇게, 으아, 이렇게 좀 어떻게 많이 뿌려버렸네.
조금. 또 비벼가지고.
<laughs> 이렇게 비벼가지고 여러분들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살짝 지단이랑 같이 해서 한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서 올려서 이렇게 한 숟갈, 이렇게 한 숟갈.
네.
이게 장어랑 지단이랑 장어덮밥 이런 식으로.
장어덮밥. 근데 저는 장어덮밥 진짜 좋아하거든요. 기력 딸릴 때 꼭 배달해서 먹어요.
밥심 플러스 장어심 그런 건가요?
당연하죠. 이제 힘들어. 피곤해. 쌍둥이 키우려면.
너무 맛있다.
어때요? 맛있죠?
장어가 가져다주는 그 힘, 고단백.
힘! 힘이 있어요.
근데 되게 쫄깃해요. 진짜 식감부터 쫄깃하고 끝에가 고소해요.
고소하죠. 근데 거기다 또 뭘 살짝 올려야 되냐면 이렇게 락교.
뭘 올릴까요? 어머, 락교. 락교 너무 좋죠.
이렇게.
이렇게 락교에다가 장어.
좀 바싹 익은 것 같다 이제. 좋아요.
근데 진짜 간장 소스 하나도 안 짜요, 지수님.
그쵸?
그냥 좀 세게 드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소금 살짝 뿌리셔도 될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정말요? 짜게 먹는 건 좋지 않으니까 여기까지 하기로 해요, 우리.
그 정도로. <laughs> 좀 싱거워요.
근데 약간의 사실 잔가시가 있는데 그게 씹히는 맛이 되게 좋지 않아요?
<laughs> 내 입맛에는 싱거울 수 있잖아.
너무 잘 구웠다.
저는 개인적으로 새꼬시 이런 거 되게 잘 먹어서 이렇게 불편하진 않아요, 저한테는.
저도.
근데 만약에 어린아이들이나 노약자분들 같은 경우는 다치실 수 있으니까 조금 조심해서 드시는 거.
맞아요. 아, 저는 그럼 밥으로 안 밥도 먹을까?
맛있다.
배고프다 갑자기 또.
네.
이거를 요즘에 이렇게 드신대요. 제가 가져와 볼게요. 요즘에 이거를 마요네즈랑 청양고추를 찍어가지고.
아, 이거 제가 요청한 거예요, 지수님 사실은.
돼요? 해도 돼요? 아, 그래요?
마요네즈 살짝 찍어서 청양고추랑 같이. 왜 장어 오래 먹다 보면은 고단백이라 살짝 느끼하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여기.
이렇게 먹으면 오래 먹을 수 있어요. 괜찮지 않아요? 이거 제 레시피인데.
고추 매워.
<laughs> 이럴 땐 밥 한 술. 이럴 땐 밥 한 술.
근데
예.
제가 아까 양념 쏟았잖아요.
네.
근데 그거 안 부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너무 맛있고 이 청양고추 이거 매력있다.
네.
이렇게 먹으니까.
그쵸, 그쵸, 그쵸. 그게 제가 어디 가서 배워왔어요. 그 진짜 맛있는 장어집 같은 데는 산에 있잖아요. 그 산에 있는 맛집에서 <laughs> 배워왔어. 그 산에 있는 맛집에서 제가 배워왔습니다.
그리고 냄새 날까봐 걱정하시는 분들 안 나요.
오, 보통 그런 비릿한 거라고 해요. 그게 점액질 때문에 그래요.
그런 거 없어요.
근데 장어의 점액질을 진짜 제거 잘한 것 같아.
그 장어 잠깐만 한두 개만 주고 가시면 안 돼요? 저희?
<laughs> 요거에다가
<laughs> 아니, 장어를 내가 얼마나 열심히 구웠는데 지금 장어 갖고 가시는 거야. 먹어야 되는데.
여러분 보세요. 어머, 보세요. 장어랑 여러분들 이거 무쌈에 싸는 게 엄청 핫이슈였대요. 편스토랑에 어남섬씨가 이렇게 싸먹어서.
나도 먹어봐야겠다.
네, 거기에다가 지수님 저는 오늘 부추 무침까지 이렇게 싹 얹어가지고 아우, 여러분 저 배웠죠?
아, 역시 배운 사람.
아우, 제가 이렇게 지수님께 잘 배워갑니다.
맛있겠다. 네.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한번 한 입 제가 한 쌈 해볼게요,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한 쌈 제가 지수님 먼저 먹겠습니다.
드세요. 네, 드세요, 드세요. 아니, 근데 되게 장갑 끼고 먹는다. <laughs> 맛있어. 혹시 생강 올렸어요?
우라차차! <laughs>
생강 올려야지. 아시죠? 생강도 준비해봤어요. 이건 뭐 생강 집에서 하실 수 있잖아요.
부족했다.
살짝 이렇게 썰어가지고 생강 올리고 무쌈에다 이렇게 한 다음에 어머나 부추전.
어쩐지.
아니 부추전이 아니고 부추.
부추.
살짝 이렇게 올려. 어머, 이게 무슨 집에서 먹는 요리라고는 할 수가 없어.
이거는 거의 7, 8만 원 줘야죠.
그쵸? 자, 갑니다. 맛있겠다. 저 먹을게요.
지수님, 육아하시느라 힘든데 오늘 기력 회복 단디하고 가세요. <laughs> 발을 구르십니다. <laughs>
제가 아까 한 판을 구워놨는데 4개 주고 가셨어요.
네. <laughs>
내가 얼마, 너무 맛있어. 2개는 더 먹어.
그쵸, 그쵸, 그쵸.
장어가 일단 간장 양념 자체가 너무 과하지 않아요?
아우, 네.
그래서 너무 맛있고 <clears throat> 입에 가면 살살 녹아.
네. 안 질겨요. 안 질겨.
아니, 웬만하면 한 번 먹고 안 먹을 텐데.
네. 저는 그러면 아까 우리 제가 했던, 어머, 계속 드세요.
맛있다.
오, 지수님 원래 딱 이렇게 맞아요.
많이 안 먹거든요.
많이 안 드시거든요. 저 요렇게 해다가 여러분 잠시만요.
나 또 생각 얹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마요네즈에 이렇게 한번 드셔보세요. 저는 이렇게 한번 마요네즈에다가 맞아.
저 많이 먹어야 돼요. 아시죠? 한정이 많이 먹어요.
<laughs> 지수님은 이제 육아하시느라고 정말 많이 드셔야 되시고, 저 이게 마요네즈에 장어 찍어가지고 청양고추 살짝 올린 거거든요.
많이 먹어.
요거는 조금 생소하실 텐데 이렇게 드시는 거 진짜 맛있어요. 제가 먹어볼게요. 그냥 요째로. 이거는 그냥 쌈 안 싸도 이렇게 먹으면 되게 색달라요.
맛있죠?
맛있어. 너무 맛있어. 근데 저는 장어가 와, 어쩜 이렇게 씹히는 식감이 똑같죠?
그쵸?
제가 가서 직접 먹었던 거랑.
사실 저는 오늘 제일 걱정한 게 뭐냐면 맛은 걱정 안 했고 내가 잘 구울 것인가.
<laughs>
<laughs> 날걸 주면 어떡하나. 근데 정말 환상적이야.
진짜 맛있나요?
그냥.